홀더분들, 시바이누 코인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시바이누 운영체제는 서른여섯 개의 기술 챔버로 확장이 무한하게 가능한 정말 말도 안 되는 다중 계층 스택을 이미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시바이누 생태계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지금 걱정하고 계시는 홀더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해외에서 제일 유명한 암호화폐 가격 예측 플랫폼인 체인질리에서 시바이누 가격 전망을 영 점 영영삼 달러로 제시하면서 엄청난 파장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다른 곳이 아니라 체인질리에서 나온 공식 오피셜이기 때문에 더 충격적인데요. 첫 번째로 시바이누 새로운 고래들이 거래소에서 시바이누를 대량 축적하고 개인 지갑으로 전송하는 활동에 중장기적인 강한 자신감을 보여줬습니다. 일주일 만에 이천이백억 개의 시바이누가 움직인 건 정말 큰 수량인 거 아시죠? 시바이누 가격이 영 점 영영삼 달러까지 도달하게 된다는 체인질리의 예측이 정말 맞다면 지금 가격으로부터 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폭등을 경험하게 되실 거고, 시바이누 가격이 소수점 영두 개가 지어지면서 지금부터 약 백오십 배 이상의 상승이 동반되는데 천만 원만 투자하고 계셔도 십오억 원이라는 로또 같은 결과물이 나와주는 거라 흥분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과연 너무 비약적인 이야기일까요? 기업가에서 이제는 미국의 최고 정치가가 되어버린 밈코인의 대부 일론 머스크도 현재 시바이누 생태계의 새롭고 긴밀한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정말 많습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시바이누의 본격적인 생태계 확장, 트리코인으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시바이누 홀더분들, 트리코인 출시를 알리자마자 바로 재단에서는 엠이엑스씨 거래소 상장 소식을 동시에 발표하며 시바이누를 더 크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새로운 밈코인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산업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포브스에서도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벌써 이십오 년도부터 삼십 년도까지의 시바이누 가격에 대한 긍정적인 예측을 발표해줬는데요. 지금 가격으로부터 최소 세 배 이상은 올해 안으로 성장 동력이 존재한다는 자신감을 이야기해줬습니다. 최대가 아니라 최소입니다. 최소 세 배 이상이라면 시바이누 코인의 이십일 년도 최고점을 갱신하는 역사적인 신고점 확인까지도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해석해볼 수 있으니까 홀더분들, 특히 올해는 걱정보다 기대감을 가져주시는 게 맞습니다. 시바이누 재단에서도 지금이 알트코인 시즌에서 가장 좋은 시기이고 이제 막 상승이 시작될 거라는 긍정적인 코멘트를 날려주고 있는데요. 물론 시바이누 밈코인인 트리코인 때문에 더 자신감이 붙어서 재단이 요즘 파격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정말 잘하고 있어요. 하지만 요즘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한 달 넘게 지속된 하락에 걱정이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한 달 넘게 하락하면서 최근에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나 하락하며 약세를 보여줬던 건 맞지만 저는 지금의 하락장 속에서 너무나 잘 선방해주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시바이누 뒤를 따르고 있는 밈코인 시총 삼 위 페페코인은 최근에 머스크의 수많은 개구리 밈 트위터 빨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이나 하락했고, 다음 순위인 솔라나 대표 밈코인 봉크코인은 심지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이상 더 큰 폭락이 나와줬으며 솔라나 밈 둘째 도그위엣은 봉크보다 더 하락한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 또 머스크의 사랑을 받아 최근에 역사적인 신고점을 기록했던 베이비도지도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처참한 결과가 있었고, 더 충격적인 건 정말 인기가 많았고 홀더들이 폭증했었던 고양이 대표 밈코인 팝캣은 마이너스 칠십삼 퍼센트 폭락이라는 패닉 셀을 그대로 때려 맞았습니다. 밈코인의 대장 최상위 왕좌에 앉아있는 도지형님도 시바이누와 비슷한 수준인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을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다시 돌아와 볼게요. 시바이누보다 더 큰 하락세를 보여줬던 방금 설명드린 시총 높은 밈코인들이 대부분이죠. 그러니까 최근의 하락이 단순히 시바이누에게만 생긴 악재가 아니라는 걸 분명하게 체감될 겁니다. 물론 다른 밈코인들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을 대충 걱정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밈코인 섹터에서 시바이누가 유독 덜 하락한 건 그만큼 좋은 재료가 있기에 가격 방어가 잘 된 거죠. 시장의 대추세를 거스를 수 없는 하락들도 자세히 보면 다 똑같은 하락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린 이유, 근거들에 대한 명확한 설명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시청하셔도 시바이누 코인의 전문가가 될 수 있을 만큼 핵심만을 담아놨기에 이 영상 시청을 마무리한 시점에는 다른 채널의 영상들은 눈에도 들어오지 않으리라 자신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이어서 시청해주세요. 시바이누 코인 홀더 여러분들, 우리의 시바이누가 현재 밈코인의 최고 왕자 자리에 앉아있고 머스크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는 그런 도지코인을 넘어서는 것뿐만 아니라 아주 강력한 생태계를 보유한 알트코인인 솔라나를 역전할 준비가 벌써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을까요? 그냥 도지코인 시총만 추월해도 정말 대박일 텐데 솔라나까지 넘어선다면 홀더분들 모두가 아마도 돈방석에 앉으실 겁니다. 생각만 해도 설레이죠. 제가 오늘 시바이누 홀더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하면서 기분 좋은 소식이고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그런 내용들 전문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클릭 아주 잘하셨습니다. 벌써 엄청난 생태계 성장을 이뤄낸 시바리움 위에서 앞으로 시바스왑을 통해 여러분들도 쉽게 밈코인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바이누 안에서 새로운 밈코인 생태계를 재단이 왜 조성하려고 하는 걸까요? 여러분들 시바이누 코인의 덱스 생태계인 시바스왑에서 밈코인을 만들고 유동성을 추가하며 인출까지 하는 게 얼마나 쉬운지 궁금하지 않으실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시바이누 재단에서 공개한 시바스왑의 토큰을 원활하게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태계를 통해서 얼마만큼 유동성이 기여되고 이로 인해서 또 얼마나 멋진 소각량이 발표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시바이누 홀더라면 모두가 아시는 내용이실 텐데 시바이누 개발자 팀이 밝힌 시바리움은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투 블록체인으로 시바이누를 중심으로 한 밈코인의 메타버스 및 엔에프티 생태계 확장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시바이누 mainnet을 사용하니까 당연히 시바이누로 수수료를 지불하죠. 이게 바로 시바이누의 새로운 대규모 소각 프로토콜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대체 왜 얼마나 큰 호재길래 시바이누가 솔라나 시총을 넘을 준비가 이미 끝났다고 제가 이야기했냐면요. 다시 강조할게요. 지금 재단이 시바이누 안에서 새로운 밈코인 생태계를 왜 조성하려고 하는지 근본적인 이유를 알아야만 그 가치를 예상하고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밈코인 발행 플랫폼으로 이미 대박이라는 키워드를 이뤄낸 솔라나의 펌프펀과 트론의 썸펌프라는 디앱들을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떠올리셨다면 정말로 칭찬해드리고 싶습니다. 시바이누는 밈코인 중에서 도지코인을 제외하면 절대왕좌에 이미 앉아있는 토큰이죠. 시바이누가 도지를 추월하는 일이 있어도 바로 밑에 있는 페페나 봉크 도구의 코인이 시바이누를 추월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런 우리의 시바이누가 이미 성공적인 밈코인 생태계를 조성한 솔라나의 펌프펀 그리고 트론의 썸펌프를 극단적으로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잘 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시바이누가 들어갔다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바이누 시세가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바로 이전 고점 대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반토막 이상 하락했다고 너무 우려하실 필요는 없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오히려 더 싼 가격에 기회를 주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근거를 이어서 설명드려 볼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무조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실 테지만 먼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알트코인 중에 제일 선두로 전고점을 넘어 신고점을 기록했던 솔라나의 성장 배경에는 솔라나 체인 안에서 탄생한 수백 수천만 개의 밈코인들이 솔라나 성장의 구 할 이상을 차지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맞습니다. 솔라나는 밈코인 발행 때문에 지금의 위상을 차지한 것이고 저스틴선의 트론 역시 올해 엄청난 성장에 큰 기여를 했던 재료는 썸펌프라는 밈코인 발행 플랫폼 덕이 컸습니다. 물론 트론은 테더의 transaction을 지원하는 기반이나 매우 안정적인 기술들이 지금의 트론을 만들었지만 이런 탄탄한 기반 덕에 밈코인 생태계를 잠식할 수 있었던 거죠. 이러한 성장들을 발판으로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이 솔라나와 트론의 추격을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저는 새로운 모든 밈코인이 시바이누 생태계에서 탄생해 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밈코인이 아닌 일반 알트코인인 솔라나랑 트론보다 현재 밈코인 최고자리에 있는 시바이누가 생태계 내에서 밈코인 발행과 운영을 과연 더 못할 수 있을까요? 이미 시바이누 재단은 생태계 내에서 여러가지 성공적인 밈코인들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시바이누 생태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본코인과 리시코인, 그리고 앞으로 생태계를 더욱 확장해줄 트리코인과 시프코인까지 거대한 밈코인이 시바이누 안에서 새로운 밈의 패러다임을, 역사를 만들고 있죠. 기존에 터줏대감으로 존재했던 본코인과 리시코인이 시바이누 생태계를 건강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줬다면 여러분들도 기대하고 계시는 트리코인과 시프코인이 생태계의 무한한 확장을 도울 것입니다. 이제부터가 시바이누의 진정한 비상, 도약이라고 보셔도 전혀 지나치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바이누 생태계를 도와줄 이 두 가지 토큰에 대해서 간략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트리코인은 시바이누 수석 개발자 시토시 쿠사마가 직접 엄청난 기대감을 보여줬고 단순한 토큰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으며 시바이누 생태계 확장의 핵심적인 전환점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개발 중인 스테이블 코인 쉬의 유동성을 지원할 거라 밈코인 발행 생태계를 만드는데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이고, 나아가서 시바이누 팀은 트리코인을 시바 생태계의 여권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재단에서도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시프코인은 완벽하게 시바이누 생태계를 확장하는데 초점을 맞춘 토큰입니다. 중요하니까 핵심만 강조해서 설명하면요. 시바이누 코인과 시바스왑의 본코인, 도지킬러의 리시코인, 그리고 버블코인과 아이오, 엔에프티, 시바게임즈 등등 시바이누 생태계를 건강하게 하는 토큰들을 보유하고만 있어도 바로 이 시프코인을 독점으로 airdrop 받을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공식 홈에도 올라와 있는 내용이고 airdrop 대상인 시바이누 생태계 토큰들 라인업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진정한 시바이누 홀더분들이라면 이와 같은 대박 행사 절대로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시프코인이 나중에 과거의 시바이누처럼 역사적인 상승을 기록해줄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앞에 설명드린 트리코인과 시프코인이 시바이누 생태계를 어떻게 확장해줄지 확실히 느낌이 오시죠? 그렇다면 지금 시바이누 재단이 생태계 밈코인인 본코인과 리시코인을 성공적으로 정착시키고 트리코인과 시프코인을 통해서 도대체 왜 생태계 확장을 죽어라 시도하고 있을까요? 중요하니까 또 말씀드릴게요. 앞으로 모든 밈코인을 시바이누 안에서 발행하기 위해 치밀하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더 자세히 볼게요. 솔라나를 보면 시바이누 재단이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솔라나가 어떻게 이더리움 다음으로 잘나가는 알트코인이 되었을까요? 작년 초반까지만 해도 솔라나는 자랑할 게 빠른 티피에스, transaction 속도랑 저렴한 수수료, 사실 이거 두 개 말고는 뭐가 없었습니다. 더 있다면 스마트 계약의 확장성 한계를 해결한 거나 생태계 디앱들의 지원을 강화한 점들이 있는데요. 다 필요 없고 오로지 밈코인 때문에 솔라나는 폭풍 성장한 거예요. 솔라나 생태계 내에서 밈코인 플랫폼을 정말 잘 만들어냈고 재단이 그 홍보를 너무 잘해줬어요. 시작은 엄청 미약했지만 결국에 봉크 밈코인 하나로 솔라나 성장이 시작된 건데, 실제로 봉크 홍보를 위해서 쓴 airdrop 투자나 전세계 블록체인 관계자 및 인플루언서들에게 홍보비를 쏟아부으면서 솔라나 밈의 대표 봉크를 앞세워 홍보를 엄청 했습니다. 그냥 대충 한 게 아니라 정말로 잘했어요. 그 결과가 지금의 솔라나입니다. 지금의 솔라나 생태계 디앱 수익이 한 달 동안 삼억 육천오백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이 중에 팔십사 퍼센트가 DeFi, 즉 덱스 생태계 수익입니다. 덱스가 거의 대부분이죠. 이는 솔라나가 밈코인 활동으로만 한 달 동안 한화로 오천억이 훌쩍 넘는 돈을 벌고 있다라는 건데, 시바이누 코인은 현재 시총 십팔조 원 정도 됩니다. 솔라나 디앱 수익은 계속해서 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죠. 솔라나 생태계 수익이 이 년이 조금 넘게 쌓이면 시바이누 하나를 통으로 살 수 있는 것과 같은 급의 파급력을 가진 수익이에요. 이런 파급력의 수익 방식을 시바이누가 극단적으로 카피하기 시작했는데 절대로 대충이 아닙니다. 매우 잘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시바이누 코인을 단순한 밈코인으로 보고 있지 않고 생태계가 건강한 일반 알트코인 수준 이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시바이누 공식 커뮤니티에서는 대문짝만하게 우리 생태계에서 자산을 발견하고 나만의 토큰을 출시해보라는 홍보 문구를 띄우기 시작했습니다. 밈코인은 앞으로 시바이누 안에서 발행하고 거래하라는 거죠. 이제는 느낌이 오셔야 합니다. 시바이누는 본질이 밈코인이면서도 거대한 생태계를 가지고 솔라나와 트론이 성장했던 배경을 뛰어넘어 암호화폐 시장의 최고자리로 도약할 겁니다. 제 개인적인 목표는 단순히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넘어서는 게 아닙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이지 저는 도지코인 시가총액 추월은 물론이고 비트코인 다음으로 가장 잘나가는 토큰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비약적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텐데요. 도지코인은 이미 재단이 더 이상의 개발을 멈춘 완전한 탈중앙화된 코인이고 시바이누 코인은 앞으로도 평생 끊임없이 생태계를 확장하고 개발해 나아갈 코인입니다. 이는 지금은 피부로 느끼지 못할 수 있지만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저희 이야기가 더욱 더 명확히 들리실 겁니다. 얼마 전 시바리움에서 체인링크의 씨씨아이피를 연결하며 역대급 파트너십 프로젝트 발표를 하면서 밈코인의 장을 만드는 완벽한 생태계를 구축했었죠. 저는 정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시바이누 생태계 안에서만이 아니라 체인링크가 가진 최고의 장점 씨씨아이피 통합으로 모든 체인에서 모든 밈코인을 전부 시바이누 안으로 가지고 오려는 야심을 드러냈기 때문에 아, 시바이누가 이번에 제대로 이갈았구나. 솔라나랑 트론이 밈코인 발행으로 흥행한 길을 대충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시장을 씹어먹으려고 하는 거구나 라고 충격을 받으면서 가슴이 뛰었었습니다. 시바이누가 탄생 이래로 최고점까지 구억배 상승이라는 역사적인 상승률을 기록했던 것처럼 이제는 시바이누 안에서 제이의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는 미친 밈코인들이 많이 탄생할 거라고 확신했고 저는 시바이누 관련 밈코인에 몰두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저 트레이더 K는 밈코인 투자에 인생을 바친 남자입니다. 특히 시바이누 코인을 삼 년 넘게 매매하고 분석해왔죠. 밈코인 투자연구소라는 커뮤니티를 운영한 지도 벌써 삼 년째이고 여기에서는 구독자분들에게 그 어떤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저 밈코인 투자에 열정 있는 저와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모여서 밈코인에 대한 연구, 공부, 소통 등등을 통해 서로 좋은 관점, 정보를 공유하는 커뮤니티입니다. 특히 시바이누에 대해서 전문으로 분석하고 실시간 속보 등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시리라 자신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일사이 삼공이육 번호로 문자 밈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커뮤니티 입장 조건 없이 도와드릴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커뮤니티에 들어오셨는데 별로 도움될 게 없다고 생각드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냥 나가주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한번 들어오신 분들은 계셔도 나가신 분들은 없으셨다는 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어필합니다. 그리고 저희 시바이누 투자 인생 이야기 조금만 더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시바이누 코인과 밈코인 투자를 시작하면서 큰 실패의 경험도 있었지만 지금은 경제적인 성공을 이룬 트레이더입니다. 저의 시바이누 코인 투자로 성공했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동일한 성공을 이룰 수 있기에 집중해보시기 바랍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시바이누 코인에서 나온 수익으로만 신규 밈코인을 재투자하는 전문 트레이더입니다. 지금까지 약 오십억이라는 자본을 오로지 밈코인 투자만으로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밈코인 투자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십이 년도 이후로는 저의 개인적인 자금을 추가해서 진행해 본 적이 없을 만큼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죠. 지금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은 저는 시바이누 코인을 이십 년도에 presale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를 놓쳤던 트레이더입니다. 실패부터 경험했던 트레이더죠. 그때 당시에 트레이더 팀으로 활동했던 멤버들 모두가 시바이누 presale 단계부터 초기 투자를 진행할 때 저는 이미 나와있던 도지코인에 집착을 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대장을 달리고 있는 도지 밈코인의 상승률을 시바이누가 절대로 따라잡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제 예상은 처참하게 무너졌고 시바이누는 일 년 만에 구억 배 이상 폭등하며 저를 제외한 트레이더 팀 전원이 일 년 만에 수백억을 벌어들이며 코인 투자자들의 꿈, 졸업을 달성하고 제 곁을 모두 떠나게 되었습니다. 구억 배 상승이라는 밈코인 섹터의 돌풍 이후로 저는 뒤늦게 시바이누 코인을 저점에 매집하기 시작하면서 밈코인을 presale 단계부터 진행하는 초기 투자를 다시는 놓치지 않기 위해 제 인생을 걸게 되었습니다. 밈코인을 발행하는 재단 조사부터 시작해서 꼭 성공하기 위한 밈코인 tokenomics 구조 파악을 하고 시바이누와 유사한 블록체인의 프로젝트 성격을 띠고 있는 코인들인지, 그리고 밈코인의 성공 공식 초기 커뮤니티 구성이 잘 되어 있는지 수만 가지, 수십만 가지 밈토큰을 전부 밤새워 연구하고 조사하며 유망한 초기 프로젝트는 꼭 소액으로라도 presale 단계부터 투자를 했었습니다. 물론 scam이나 rug pull로 인해 투자금을 전부 날린 적도 있었지만 소액이라서 큰 타격은 없었고 지금의 시바이누 다음으로 잘나가는 페페, 도그윗, 봉크, 플로키 코인의 고래급 홀더가 되었습니다. 페페는 사백만 원 투자로 팔억 원 보유, 봉크 오백만 원 투자로 삼억 원 보유, 도그윗 팔십만 원 투자로 십사억 원 보유, 플로키 백오십만 원 투자로 오억 원 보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시바이누까지 포함해서 메이저 밈코인들만 약 삼십이억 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화제였던 브렛코인, 북오브 밈코인, 트럼프 마가코인까지도 몇백만 원으로 수억 원의 성과를 확보하는 성공적인 초기 투자를 진행시켰었습니다. 저는 밈코인 초기 투자를 굉장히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성공적인 밈코인들의 특징은 재단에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 중 일부를 유튜버나 인플루언서 등에게 코인 초기 물량 일부를 할당하며 홍보를 대행시킵니다. 밈코인 성공 공식의 첫 번째, 커뮤니티를 장악하는 거죠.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에게 아주 좋은 예시와 둘도 없는 기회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사 주 전에 일론 머스크 밈코인 발행에 대한 이슈를 공개하면서 구독자분들에게 머스크 밈코인을 직접 추천드렸었는데요. 삼 일 만에 팔십삼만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기간 최대 팔천삼백 배의 수익을 구독자분들께서 챙기면서 모두가 축배를 들었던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초기 밈코인 투자는 소액으로 접근하는 게 정석인데요. 십만 원만 머스코인에 투자하여 최고점까지 먹으셨다면 팔억 삼천만 원이 생기신 대박 결과물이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가져온 밈코인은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과 시바이누 재단이 직접 발행하는 신규 밈코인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번에 비탈릭 부테린과 시바이누의 합작 밈코인으로 마지막 코인 투자가 될 수 있는 졸업이라는 걸 할 수 있다고 강력하게 예상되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도 최대한 리스크 없이 백만 원 이하 몇십만 원 단위로도 수억 수십억이라는 결과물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에서 왜 새로운 밈코인을 준비하고 있는지 그 이유부터가 중요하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절대로 후회 안 하실 거라 자신합니다. 최근 트론체인 기반으로 밈코인 돌풍이 다시 한번 뜨겁게 달궈지고 있습니다. 트론 밈코인 손오공으로 오십육만 퍼센트 상승 속에서 천 달러로 칠십오만 달러를 벌어들인 투자자가 등장했습니다. 사실 별로 놀랍지도 않을 만큼 트론에서는 어마어마한 밈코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기회를 틈타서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은 직접 밈코인 구매 꿀팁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우선 스스로 본인의 밈코인을 주목하라고 이야기하면서 두 번째로는 밈코인 개발자들이 커뮤니티와 얼마나 효과적으로 소통하는지의 능력을 이야기했고, 세 번째로는 재단이 밈코인 개발에 노력을 기울이는지 평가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결국에 본인 말을 잘 듣는다면 밈코인 투자에 대박을 이룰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저스틴 선이 직접 공개한 섹터가 예술 계열 밈코인이 유망하니 주목하라고 코멘트 해줬습니다. 트론 네트워크에서 차기 반 고흐가 등장할 것이라고 밝혔는데 그 이유는요. 이미 트론 네트워크는 유명 아티스트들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저스틴 선은 엔에프티가 증권이 될 수도 있다고 언급하며 예술가들에게 이에 대한 인식을 강조하고 현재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유명 화가 등 트론체인에서의 예술활동을 적극 독려하고 있습니다. 예술작품 엔에프티는 이미 성공한 예시 사례가 너무 많기에 저는 무조건 잘될 사업이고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지금 저스틴 선의 트론은 솔라나의 성장을 극단적으로 모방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성공적인 결과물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 파산했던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친화적인 코인이었던 솔라나는 작년까지 처참하게 망해가던 상황 속에서 어떻게 시총 오 위까지 상승했었을까요? 솔라나 체인의 성공 공식, 밈코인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봉크 밈코인을 필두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핫해지면서 이제는 이더리움의 자리까지 위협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밈코인 덕분인데요. 대표적으로 솔라나 밈코인 도그위햇은 오 개월 만에 삼백오십만 배 상승을 불러오면서 올해 상반기 밈코인 시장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일만 원만 투자했어도 강남의 빌딩 한 채의 주인이 될 수 있을 만큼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돈을 안겨줬기 때문에 솔라나 체인이 동반 성장할 수밖에 없었죠. 사실 저스틴 선은 아주 오래전부터 트론체인 기반으로 밈코인 생태계를 확장하려는 계획이 있었기에 지금 눈에 띄는 결과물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이고, 실제로 트론 기반 밈코인 성장세가 뚜렷하다는 점을 데이터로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현재 일억 달러 시총의 트론 기반 밈코인 프로젝트는 벌써 열 개가 넘어가고 있으며 백만 달러부터 천만 달러 시가총액 프로젝트는 벌써 약 삼십여 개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일하게 나홀로 상승이 나와주는 메이저 알트코인은 트론이 유일한 상황입니다. 사상 최고가 갱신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죠. 시가총액 순위 또한 무섭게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밈코인 기반 성장, 그리고 이제는 트론의 밈코인 기반 성장까지 비탈릭 부테린의 이더리움을 무섭게 추격하고 있습니다. 비탈릭 부테린이 밈코인 발행을 시작한다면 과연 밈코인 생태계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까요? 이제는 솔라나와 트론체인이 밈코인을 등에 업고 성장하는 걸 두고만 보지 않으려고 시바이누와 합작 밈코인 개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비탈릭 부테린의 이더리움이 새로운 밈코인을 발행하기 위해서 시바이누를 선택한 이유는 매우 단순합니다. 십조 규모의 시가총액 밈코인, 그리고 전세계에서 제일 막강한 커뮤니티 파워, 이 점 때문에 비탈릭은 오래전부터 시바이누에 대한 관심을 보여왔고 실제로 최근에 밈코인 개발에 합작으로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밈코인에 부정적이던 비탈릭은 최근에 밈코인의 사용처와 비전을 제시하는 등 사회에 긍정적인 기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구상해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발전이며 비탈릭에게도 이제 밈코인은 필요 조건이 아니라 필수 조건이 된 상황입니다. 이제는 직접적으로 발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항상 밈코인 투자는 초기에 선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스틴 선 밈코인 손오공이 단기간 오십육만 퍼센트 상승한 결과물은 가장 첫 번째 프로젝트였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비탈릭 부테린과 시바이누의 합작 밈코인 첫 번째를 잘만 공략해본다면 평생 일하지 않고 살 수 있을 만큼의 경제적 성공을 이룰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 트레이더 K는 밈코인 투자에 인생을 바친 남자입니다. 특히 시바이누 코인을 삼 년 넘게 매매하고 분석해왔죠. 그저 밈코인 투자에 열정 있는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모여서 제가 드리는 모든 노하우와 졸업할 수 있는 코인들에 직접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바이누에 대해서 전문으로 분석하고 실시간 속보 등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시리라 자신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일사이 삼공이육 번호로 문자 밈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커뮤니티 입장 조건 없이 도와드릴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커뮤니티에 들어오셨는데 별로 도움될 게 없다고 생각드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냥 나가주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한번 들어오신 분들은 계셔도 나가신 분들은 없으셨다는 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어필합니다.